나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은 육체를 갖고 오신 하나님 자신이시며 자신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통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는다. 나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성취하심으로 나의 구세주가 되셨음을 나는 믿고 고백한다. 어린 아이와 젖먹이의 말처럼 보잘것없는 글들이지만 나는 이것들을 통해 나의 믿음을 고백한다. 그래서 매번 나는 감사와 찬양의 마음을 품고 글을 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시편 105편 1절로 2절. 서도석 목사님의 단상, 글로 표현된 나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